안녕하세요. 금천구청 마을자치과 비영리 민간단체 공익활동 지원사업 담당입니다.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면 사업 설명회 개최가 가능하지 않아 온라인을 통해 사업 설명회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이월 일일부터 이월 십일까지 게시될 예정이며 영상 자료를 보시고 사업에 대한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금천구청 마을자치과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비영리 민간단체 공익활동 지원 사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설명 순서는 비영리 민간단체 공익활동 지원사업 개요, 사업 추진 일정 및 절차, 보조금 예산 편성 및 회계처리 기준, 마지막으로 부적정 사례 및 기타 유의사항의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비영리 민간단체 공익활동 지원 사업에 대해서 사업 개요, 지원 절차, 지원 대상, 사업 분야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사업은 서울특별시 금천구 공익활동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조례와 서울특별시 금천구 지방보조금 관리조례 제사 조에 근거하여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사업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부터 십이월까지이며 사업 예산은 삼억 삼천칠백만 원, 지원 사업은 법령과 조례의 지원 규정이 있고 금천 구민을 대상으로 하는 공익사업입니다. 다음은 지원 절차입니다. 지원계획 공고 후 각 단체에서 작성하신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담당 부서 검토 및 총괄부서 조정을 거쳐 지방보조금 심의회 심의 및 결정으로 보조금 사업과 금액이 결정되며 보조금 사업 추진, 정산, 사업 평가 순으로 진행이 됩니다. 다음은 사업의 지원 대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금천구 비영리 민간단체 또는 비영리 법인 중 해당 조건을 모두 갖춘 경우에 지원이 가능합니다. 먼저 공익활동을 주 목적으로 하고 법령 또는 조례에 근거하여 보조할 수 있는 단체여야 하며 사업의 수혜자는 금천구 주민이어야 하고 단체는 회원수 스무 명 이상을 확보한 단체로 최근 일 년 이상 공익활동 실적이 있으며 보조금의 오 퍼센트 이상 자부담이 가능한 단체의 경우 지원이 가능합니다. 아래에 보시면 지원 제외 대상에 대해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비영리 민간단체의 공익활동 지원사업의 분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을 공동체 활성화, 취약계층 복지 증진 등 여섯 개 분야에 대해 지원할 예정입니다. 각 단체에서는 단체 설립 취지와 특성에 맞는 사업 분야와 사업 내용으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작년은 예기치 못한 코로나 십구 상황 발생으로 대면 사업의 추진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각 부서에서 사업 계획서 검토 시 코로나 상황에서도 추진할 수 있는 사업인지 사업의 실행 가능성 여부를 검토할 예정입니다. 각 단체에서는 현재도 코로나 십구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는 점을 생각하시고 추진 가능한 사업으로 계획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사업 추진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업 신청서 접수입니다. 단체에서는 이월 십일까지 담당 부서에 사업 신청서를 접수하셔야 합니다. 신청서 제출 시 공고문의 구비 서류를 꼭 확인하시고 신청서 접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사업계획 검토입니다. 제출하신 신청서에 대해 담당 부서 일 차 검토 후 총괄부서에서 종합 검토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삼월 중 예정되어 있는 금천구 보조금 심의위원회의 심의 및 의결로 단체별 사업과 최종 보조금이 결정됩니다. 이렇게 보조금이 결정되면 각 단체별 보조금 신청 및 교부 절차가 이루어집니다. 사업 진행 전에 필요한 사항을 몇 가지 안내해 드리자면 각 단체에서는 보조금 전용 통장과 체크카드를 개설하셔야 합니다. 천만 원 이상 보조금 결정단체는 이행보증보험증권 가입이 필요하고 신청 사업 내용과 금액이 변경된 경우에는 변경된 내용으로 사업 실행 계획서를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보조금 지원 사업에 대해 각 담당 부서와 약정을 체결하신 후 보조금 교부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보조금을 받으신 후 사업 계획서에 따라 사업을 추진하시고 사업이 종료되면 회계연도 마감 전인 십이월 초 중순경 담당 부서에서 정산에 대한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이때 자부담을 포함한 예산 집행 내역 및 사업 추진 실적을 제출하시면 되고 이 자료를 토대로 보조금 사업에 대한 평가를 하게 되며 그 평가 결과는 내년도 사업비 심의 시 반영이 됩니다. 지금까지 사업 신청서 접수부터 보조금 교부, 그리고 사업 종료 후 정산과 평가까지 전반적인 사업 추진의 일정과 절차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은 보조금 예산 편성 및 회계 처리에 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예산 편성 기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조금은 단체의 사업 예산을 지원하는 것으로 단체의 운영비와 자본적 경비는 편성하실 수 없습니다. 편성 금지 항목을 예로 말씀드리자면 사무실 인력의 인건비, 사무실 임대료 등 기타 사무실 운영을 위한 경비와 불우이웃돕기 성금, 장학금 등 현금 지출 경비는 편성 금지 항목이며 시설비 등 자본적 경비도 편성 금지 항목입니다. 또한 보조금의 오 퍼센트 이상 자부담을 의무적으로 사업비에 포함해서 계획서를 작성해 주시고 사업계획 작성 시 자부담이 우선하여 집행될 수 있도록 계획 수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조금 예산은 사업 목적 달성을 위한 최소 경비로 편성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사업 신청서 작성 서식 중 지출 항목별 산출 내역 작성에 필요한 세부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세부 편성 기준은 금천구청 홈페이지 고시공고란에 비영리 민간단체 공익활동 지원사업 공모공고 중 첨부 파일 중 지방보조사업 회계처리 공통기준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지방보조사업 회계처리 공통기준에는 예산 편성 기준뿐 아니라 지출 시 증빙서류도 세부적으로 나와 있으니 계획 작성 및 사업 추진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단체에서 사업 추진 시 자주 지출하시는 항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자주 쓰시는 항목 중에 하나로 인건비가 있습니다. 이 인건비는 강사료나 문화예술 공연 시 사례비로 주로 지출이 됩니다. 기준에 따라 특급부터 삼 급, 그리고 다수인 공연까지 한도액이 정해져 있으므로 기준에 맞추어 산출 내역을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인건비 지급 시 내부 임직원에게는 지급이 불가하며 건당 십이만 오천 원 이상의 금액에 대해서는 원천 징수를 하셔야 하는 등 아래 기타 참고사항에 대해서도 유념하시어 계획서 작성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자주 지출하시는 항목은 인쇄비 등 홍보비, 각종 물품 구입, 제세공과금, 식비, 다과비 지출 등이 있습니다. 각 항목별 기준과 기준별 비고에 적혀있는 내용들도 반드시 확인하셔서 예산 편성하시기 바랍니다. 제세공과금의 경우 사업 수행에 필요한 보험료, 우편료, 그리고 통장 송금 수수료 등 각종 수수료를 지출하실 수 있고, 식비나 간담회의 다과비를 편성하실 경우 식비는 일 인 일 식 팔천 원, 다과비는 일 인 사천 원의 기준을 초과하지 않도록 유념하셔서 사업계획서 작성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보조금 집행 기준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조금은 회계연도 독립의 원칙이 있어 올해 경비는 다음 연도에 사용이 불가하고 단체의 자체 회계와는 반드시 분리하셔야 하므로 보조금 전용 통장과 체크카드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물론 전년도 사업 추진단체는 기존의 통장과 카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모든 지출 시에는 내부 품의서와 지출 결의서를 작성한 후에 집행할 수 있도록 해주시고, 예산 집행은 카드 사용이 원칙이므로 카드 사용이 불가할 경우 세금계산서 발행 및 입금 영수증 등의 구비 서류를 챙겨주셔야 합니다. 간이영수증을 증빙자료로 한 현금 지출은 환수 대상이 되니 지출 시 유의해 주시기 바라며, 참고로 보조금 사업 종료 후 정산 및 평가를 할 때 평가 항목 중 집행 방법에 대한 항목이 있습니다. 카드 결제 가능한 경우에도 계좌이체를 한 경우에는 감점의 요인이 될 수 있으니 가급적 카드 결제로 보조금 집행을 하셔야 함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자부담 또한 사업비의 일부이므로 보조금 집행 기준과 동일한 기준 적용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 하단에 자주 쓰는 결제 방법별 구비 서류 유형을 메모해 놓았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사업 추진 중 부적정 사례와 기타 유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나오는 부적정 사례는 사업평가 시 자주 나오는 지적사항입니다. 앞서 체크카드 사용 원칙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간이영수증은 어떠한 경우에도 지출로 인정되지 않으니 반드시 체크카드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집행지침 숙지 미흡으로 지출에 따른 증빙서류가 미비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각 지출 항목에 따른 지출 증빙서류를 확인하셔서 증빙서류가 누락되는 일이 없도록 부탁드립니다. 내부 임직원에게 강사료, 회의수당 지급, 집행계획 미준수, 지출품의서 및 결의서 미작성도 자주 지적되는 사항이니 유념해 주시고, 또한 보조금 교부 신청 전 자부담 입금을 하지 않고 교부 신청하시는 단체가 계시는데 반드시 신청 전 자부담을 입금하시고 입금 내역이 표시된 통장 사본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유의사항입니다. 사업계획에 허위사실을 기재하거나 불성실한 사업계획서의 경우 접수가 불가하며 사업비 편성 및 사업 진행은 이천이십일 년 민간단체 지방보조사업 회계처리 기준에 맞추어 해주시고 부정한 방법으로 보조금을 교부받았거나 감사 또는 현지 점검 및 정산 시 부적정하게 집행된 부분에 대해서는 전액 환수 조치 예정이니 정확한 보조금 사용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보조금은 사업 선정이 완료된 이후부터 집행이 가능하고 선정 전 집행된 사업비는 보조금으로 집행이 불가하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부득이하게 현장에서 궁금하시는 사항에 대해 직접 답변해 드리지 못하고 온라인으로 설명드리는 점 죄송합니다. 혹시라도 사업 설명서 작성 중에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금천구청 마을자치과 전화번호 공이 이육이칠 일구구오 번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일 년 비영리민간단체 공익활동 지원 사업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